네, 푸른님 오늘 언론사랑 인터뷰 되게 많이 하셨는데
<laughs> 네, 두 번 했네요. <laughs>
인터뷰를 많이 하셨는데 또 인터뷰를 하시는 것 같아서 뭔가 되게 죄송한데.
뭐 이거는 개인 인터뷰가, 어, 개인 유튜브니까요. 좀 제가 하고 싶은 말을 좀 더 자유롭게 할 수 있다는 점에서 더 편안하네요. 어떤 이야기를 할 건지 미리 말씀을 드리면은, 어, 사실은 정의당이 청년 정의당을 몇 년 동안 <laughs> 내세우고 있는데 실제로 정당 활동에서 청년이 주요, 주도한 역할을 하고 있느냐 하면은 그렇지는 않다고 생각하고요. 전 그거에 대한 원인이 뭔지 제 청년위원회 활동을 통해 느꼈던 점들을 얘기하고 그에 대한 대안으로서 공약 제시도 해보려고 오늘의 시간을 준비하게 되었고요. 어, 정의당 충남도당에서 활동을 했는데 거기 청년위원회 부위원장을 했었어요. 그 이 년 가까이 청년위원회 부위원장을 하면서 사실 그 거의 일 인 위원회나 마찬가지였던 청년위원회를 어느 정도 사, 전 사업도 하고 기자회견도 하고 할 수 있는 그런 위원회가 되는데 제 나름대로 기여를 했는데요. 그 과정을 통해서 느꼈던 것들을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그 청년위원회 활동을 시작했을 때 느꼈던 점은 당에 입당한 청년들이 정당 활동에 관심이 없다는 것이었어요. 왜 관심이 없는고 해서 일일이 전화를 해서 물어봤어요. 청년당원들한테. 전화해서 물어봤는데 뭐 그, 사실 그렇게까지 상세하게 얘기를 한 건 아니었지만 제가 받았던 인상은 뭐 시간이 없다, 혹은 내가 정당 활동을 해도 뭔가 내가 하고 싶었던 활동이 어려울 것 같다, 그런 여건이 되어 있는 거 맞냐, 라는 그런 의심을 되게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이게 되게 굉장히 합리적인 의심인 게, 진보정당 역사에서 청년이 정당 활동을 주도한 적이 있었나요? 이전에 진보정당, 뭐 민주노동당, 통합진보당에서도 청년이 국회의원이 된 적 있었지만 청년이 어, 정치 세력화를 해서 청년 문제에 대해서 목소리를 내고 이거에 대해 입법 활동을 주도적으로 한 적이 있느냐 하면은 사실 그런 면에서 좀 부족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이건 좀 어떻게 보면 내부 비판일 수도 있겠지만 어떤 특정한 계파의 행동대장이거나 혹은 얼굴마담 역할을 하는 데에 청년들이 소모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청년들이 정의당을 어떻게 보면은 대안정당으로서 혹은 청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정당으로서 바라보지 않게 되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라고는 생각이 들었고, 그런 것이 사실 당 활동에 있어서도 청년들이 자주적으로 그 스스로의 문제에 대해서 목소리를 내고 그런 정치 세력화를 해서 당내에서 청년 문제를, 청년의 의제를 입법 활동을 하기 위한, 말 그대로 청년 정의당을 만들기 위한 활동으로 이어나가지 못하게 되는 그런 상황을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거에 대해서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는 청년당원이 저뿐만 아니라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분들이 그 나름대로 어, 모멘텀 같은 그런 정파도 있죠. 그런 정파를 만들어서 청년들이 주도하는 정치를 만들겠다라는, 예, 그런 가치를 가지고 정당 활동도 해나가고 있고, 그리고 이번에 정의당이 어쨌든 굉장히 선진적인 조치로 청년 할당을 이십 퍼센트를 만들어서 청년을 적어도 두 명은 국회의원을 만들겠다라고 하는 결정을 내렸고요. 그런 의미에서 점점 나아지고는 있지만 여태까지는 청년 세대가 정의당을 내가 배타적인 지지를 하고 싶은 정당으로 생각해 오지 않았던 게 사실 통계나 사회적 조사를 통해서도 드러나고 있고, 정의당도 사실은 그런 기대를 만들 만한 활동을 보여주지 못했고, 어떻게 보면은 국회의원을 청년으로 만드는 게 계기가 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것만으로 괜찮은 건가? 정말 청년이 정치의 주체가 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가라고 고민을 했을 때, 이게 당장의 해결책은 안 되겠지만 정말 먼 미래를 봤을 때 근본적으로 청년이 정치를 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 수 있는 것이 선거권과 피선거권을 십육 세로 확대하고 그다음에 청소년의 참정권을 보장하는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쨌든 제가 청년 활동만 한 게 아니라 차별금지법 제정연대 온 시민단체 활동도 했는데, 그 과정에서 청소년 단체들과도 굉장히 연대 활동을 많이 하고 청소년들의 의제에 대해서도 굉장히 많이 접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선거법이 개혁이 되면서 선거권이 확대가 됐잖아요. 청소년의 선거권 연령이, 그러니까 투표할 수 있는 연령이 확대가 됐고, 그거에 대해서 논의를 하는 자리가 있었는데요. 거기서 얘기 나왔던 게, 음, 학교 현장에서 정치를 어떤 생활의 일부분처럼 접할 수 있는 통로가 없다. 그 즉, 우리는 여태까지 정치와 굉장히 거리가 먼 교육제도 하에서 교육을 받으면서 자라왔고, 그렇기 때문에 마치 정치가 내가 사는 세상과는 별개의 세상, 다른 세상의 이야기처럼 마치 이 티비 안에서 얘기하기는, 이야기하고 있는 정치인이 나와 같은 공간, 나와 같은 시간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 아니고 그들만의 세상에서 여의도 정치에서 말을 하고 있는 사람이고, 그 사람들이 하는 정책이나 입법 같은 게 내 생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전혀 실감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살아왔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청년이 되어서도 정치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어떤 정치가 본인의 삶을 바꾸는 경험을 해보지 못해서 어떤 정치에 참여해야겠다는 그런 강력한 동기를 이끌어내지 못했던 것이 저는 청년이 주, 정치의 주체가 되지 못한 것의 가장 큰 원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어떤 의미에서는 박근혜 전 대통령의 탄핵이 청년의 정치 참여에 좀 기폭제가 되는 역할도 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촛불 집회 이후로 어떤 그거의 시대 정신을 이어받았다고 생각되는 문재인 대통령에게 한때 청년 세대가 희망을 품었죠. 이분이 대통령이 되면은 어쨌든 팔십팔만 원 세대에서 엔포 세대까지 청년이 계속 차별받고 있는 상황에 대한 어떤 해결책을 내놓을 것이다. 청년 세대를 위한 정책적인 해결을 내놓을 것이다 라고 기대했지만 사실 그런 기대를 이번 정부가 만족시키지는 못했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지금 청년 세대는 어떤 특정 정당 혹은 특정 정치 세력의 배타적인 지지를 보내지 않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그렇다면 청년이 어떻게 해야 되나? 본인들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수단으로서 정치를 선택한 사람들이 청년 세대 전체한테 이런 문제의식을 공유시키고 결국 정치에 참여해야 본인, 우리들이 먹는, 겪고 있는 불평등 문제, 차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느냐 라는 정도 수준까지 가려면 결국 청소년기 때부터 이 정치가 굉장히 본인의 생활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이고 나의 삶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이 법과 제도라는 것을 몸으로 체감할 수 있도록 교육제도가 만들어지고 그것이 밑받침이 되어야지 청년이 주도할 수 있는 정치가 실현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유럽에서는 이제 청소년에 대한 참정권을 보장하고 있고, 일본도 이제 청소년에 대한 참정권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푸른님에 대한 생각이랑 의견 좀 이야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얼마 전에 유럽에서 최연소로 총리가 되었던 산나 마린이라는 핀란드 총리가 있어요.
네.
이분 같은 경우는 서른네 세에 총리가 되었는데 이분이 어떤 개인적인 역량이 뛰어나서 정말 타고난 정치인이라서 젊은 나이에 총리가 될 수 있었을까요? 그거는 사실은 어떤 개인의 능력만으로 될 수 있는 건 아니고 사회적인 문화와 분위기가 그런 제도적인 뒷받침이 있었을 때 그게 가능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이 청년의 정치 참여를 하기 위한 기반을 만들기 위한 공약으로서 선거권, 피선거권을 십육 세로 확대하고 청소년의 참정권을 확대하겠다라는 공약을 주요 공약 중에 하나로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청년이 정치의 주체가 되는 정의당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청년이 주체가 되는 정의당 무슨 뜻인가요?
음. 사실 그동안 어떤 정의당이 계속 청년 정의당이라는 그 말을 약간 구호처럼 써왔지 실제로 청년이 주도할 수 있는 정의당을 만들지는 못했어요. 저는 그 요인이 결국은 정의당도 어떤 특정한 계파나 특정 세대가 정치 권력을 독점하고 있기 때문에 발생하는 것이 아닌가. 즉 청년이 정당 활동을 주도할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되지 않았다. 뭐 이거는 사실 좀 불편해할 수도 있겠지만 조성주라는 정치인이 있었죠, 정의당에. 그분도 사실은 어떤 청년 세대를 대표하는 정치인으로서의 그런 위치를 가져가셨고 청년 정치를 대변하기 위해서 활동했지만 당의 그런 주요 활동가들에 의해서 밀려난 측면이 있고 그 과정을 통해서 정당 정치를 더 이상 안 하게 된 상황이 있었죠. 그것만 봐도 정당이 청년 정치를 정말 이 본인들의 주요한 과제 중에 하나로 가져가고 있지 않다. 결국 이 정당의 활동이 지속성이 되기 위해서는 청년 정치인을 육성하고 그들이 주요한 활동가가 될 수 있을 만한 기반을 마련해 줘야 되는데 사실 그 점에서는 사실 충분한 역할을 해주지 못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면에서 이번에 청년 이십 퍼센트 할당을 비례해 둔 것은 굉장히 좋은 조치라고 생각을 해요. 어쨌든 그렇게 탄생을 한 청년 국회의원을 통해서 청년의 정치 세력화라는 과제를 그 국회의원들을 통해서 이뤄낼 수 있을 거고, 그분들을 중심으로 청년, 청년의 의제라든가 청년이, 어, 받고 있는 차별에 대해서 좀 더 가시화시키고 입법 활동을 할 수 있는 길이 열릴 거라고 기대를 하고요. 다만 거기에 발맞춰서 정당도 청년 정치인들이 그 정당에서 자연스럽게 육성될 수 있고, 정말 필요하다고 하면은 뭐 지역위원장이든 혹은 시도당 위원장이든 청년한테도 당연히 열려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닌가요? 하지만 아직까지도 정의당에서조차 청년이 아직 그런 리더의 자리에 앉는 것은 리스크가 있지 않냐, 혹은 불안하지 않냐라는 의식이 저는 없지는 않다고 생각해요. 그런 의식을 가진 분들이 가지고 있는 불안을 어떤 식으로 해소할 수 있을지는 저도 어떤 명확한 답이 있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이 청년 정의당이라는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정말 이게 구호에 그칠 뿐만 아니라 국회의원은 이십 퍼센트 할당을 해서 국회의원을 만드는 것과 더불어서, 어, 청년이 정당을 정치에서 주도가 될 수 있는, 주도할 수 있는 그런 길을 더더욱 열어줘야 된다. 뭐 지금의 대의원 할당을 주거나 청년 부대표를 뽑거나 굉장히 좋은 제도예요. 그런 기득권 정당에서는 못하고 있는 거고, 하지만 좀 더 나아가서 당에서 배양된 청년 정치인들이 정말 당 활동을 주도할 수 있고 당에서 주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길을 좀 더 적극적으로 마음을 열어줘야 한다. 그것이 어, 청년이 정치의 주체가 될 수 있는 길이고, 그것을 어떤 그런 기성 정치인들한테 요구만 할 게 아니라 저와 같은 청년 정치인들이 자체적인 역량도 키우고 정당 활동을 통해서 능력을 보여주면서 발 맞춰서 예, 나아가야겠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기 위한 기반을 참정권 보장을 통해서 기반을 마련하고 싶고, 그와 더불어서 음, 당내에서도 어떤 청년의 정치 참여에 대해서 좀 더 다양한 고민들을 만들고 논의해 나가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질문, 준비된 질문은 다 끝났고 이제 뭐 다음에 이야기하실 거 같은 거 예고 같은 거?
음, 제가 다음에 할 주제는 제가 성소수자 공약을 대표적인 공약으로 세 가지를 내세웠는데, 그 중에서 성별정정에 대한 이야기는 지난번에 했고요. 그래서 다음으로 다른 입법 과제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특히 사람들이 잘 모르는 부분, 오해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할 생각인데요. 어, 그 부분을 얘기하면서 법에 대해서 좀 더 잘 이해를 하고 이 정말 필요한 법이라는 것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한테 납득을 <laughs> 시켜드리고 싶고, 이 영상을 통해 좀 더 입법 활동을 하는 데도 있어서 힘을 얻어가고 싶습니다. 네, 다음 시간을 많이 준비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